프로그램은 어떨 때 사용하냐면요. 네, 안녕하십니까. 컴퓨터 수리업자가 가르쳐 드리는 컴퓨터 청소, 컴퓨터 관리를 하면서 청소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요, 어, 며칠 전에는 고클린을 올렸는데요. 오늘은 씨클리너입니다. 아, 검색창에 네이버나 다음이나 검색창에다가요, C C L E A N E R 이라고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예전에는 사이트가 맨 위에 보였는데요. 지금은 뭐 블로그가 보이고요. 보시면, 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보시면 씨클리너 점 컴 해가지고 CCleaner 뭐 make your 뭐 해가지고 쭉 나옵니다. 요걸 클릭하셔도 되고 바로 밑에 걸 클릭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 주소창에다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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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씨클리너 점 씨씨클리너 점 컴을 치셔도 되고요. 제가 클릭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어, 프로가 있고요. 프리가 있습니다. 프로, 프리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프리를 클릭하시면 되고, 그러면 어, 크롬에서는 왼쪽 하단으로 다운을 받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에서는 상단에서 뜨고요. 그래서 얘를 눌러주시면 예 아니요가 눌-, 나오면 얘를 눌러주시고요. 자, 보시면 이제 프로그램이 설치가 될 겁니다. 근데 얘는 뭐 다른 것들이 나오는 것들이 아니고 바로 설치가 되고요. 만약에 이게 영어로 설치가 됐다, 영어로 됐다 그러면 얘를 맨 아래로 내리시면 한국어가 있습니다. 물론 외국인 분들은 자기 나라에 맞는 언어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설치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어려운 거 없어요. 되게 편하게 설치가 될 겁니다. 설치가 되고 C, CCleaner 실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CCleaner 실행을 클릭을 하시면요. 뭐 창이 홈페이지 창이 뜨는데 무시하시고 이제 꺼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 C클리, CCleaner Free가 준비되었습니다 해서 계속을 누르라고 나와요. 그리고 CCleaner 시작. 그러면 어려운 게 없죠. 여기까지는 어려운 게 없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상태 확인해서 시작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구글 크롬 종료가 나올 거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도 종료가 나올 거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사용한 거에 대해서 개인정보나 공간, 제거할 공간도 나오고 해결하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것의 단점은 내가 만약에 네이버나 이런 데에 아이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저장을 했다거나 아이디를 저장을 했을 때 지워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물론 뭐 그 삭제가 되는 게 아니고요. 어, 인터넷상에 저장되어 있던, 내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던 임시 파일들이 지워지는 거니까 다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끝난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예, 개인정보 보호하고 공간이 공간에 정크가 제거가 되고 오른쪽에 있는 두 개는 속도하고 보안은 프로를 쓰는 사람들에게만 나옵니다. 프로를 쓰는 사람들에게만 나오고요. 굳이 돈 내고 프로 사용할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맞춤형 정리가 있는데 맞춤형 정리 분석을 누르셔가지고 청소를 했으면 쭉 여러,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클리너를 실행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어, 인터넷을 사용했던 것들 찌꺼기들을 다 지워주는 거예요. 자, 그, 그 다음에 보시면 다시 한번 인터넷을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제가 인터넷을 들어가서 크롬을 들어가서 네이버에서 뭐 쇼핑도 한번 보고요. 쇼핑도 해서 뭐 이렇게 쭉 한번 봤어요. 이걸 뭐 광고를 하는 거 아니니까 빨리빨리 넘기겠습니다. 뭐 블로그 이렇게 그래서 그다음에 맞춤형 정리를 한번 다시 누르면 요만큼의, 자, 분석을 누르면 조금 삼십오 점 이 메가 제거 예상, 대략적인 크기, 구글의 캐시, 기록, 쿠키 등을 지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부 다 지워지는 거, 깨끗하게 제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드라이버 업데이트 되어 있는데 이거는 백 퍼센트 돈을 내라고 나오는 거니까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registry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프로그램을 설치하거나 업데이트를 한 프로그램에 대한 찌꺼기가 생깁니다. 그런 것들을 없애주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요. 우리가 이 프로그램은 어떨 때 사용하냐면요. 그냥 우리가 우리 집안 청소하듯이 컴퓨터 책장, 책상 닦듯이 그냥, 그냥 심심하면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주 해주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어, 쭉 선택을 하시고 검토가 되죠. 그 다음에 선택한 문제 검토 누르면 백업 하시겠습니까? 예. 해가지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문서에다가 저장을 시켜 놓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 이게 뭐가 잘못됐다 그러면 어? 뭐가 이상한데요? 그러면 문서로 가서 문서로 가서 이렇게 백업한 게 보일 거예요. 오늘 날짜로 백업한 게 보이는데 요것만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이 registry에 있는 것으로 다시 등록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 다음에 도구입니다. 도구. 여기에서도 뭐 소프트 설치 제거, 업데이트, 시작 프로그램 쭉 여러 개가 있는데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제거에서 아, 윈도우에서 지우지 못하도록 되어 있는 것들을, 자, 만약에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뭐 지워지는 분들도 있고 안 지워지는 분들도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마-, 저 마이크로소프트 페이 이런 것도 설치 제거를 하셔도 됩니다. 그럼 바로 뭐 스토어, 뭐 나는 스토어를 안 쓴다 하면 설치 제거를 눌러주시면 컴퓨터에서 사라집니다. 물론 또 필요하시면 다시 설치하시면 되고요. 그럼 정 안 쓰는 것들은 이렇게 보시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게임도 있을 것이고요. 뭐 여기 그림판 쓰리도 있고 날씨도 있죠. 뭐 날씨 오른쪽 우측 하단에 떠가지고 자꾸 뜨는데 필요 없다. 저는 제거를 시키겠습니다. 사용자 후-, 휴대폰, 알람 및 시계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성 녹음, 뭐 지도. 지도 솔직하게 이거 안 쓰신다 그럼 그냥 지워버리세요. 아, 뭐 팁도 있고요. 한데 팁 뭐 쭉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윈도우 피씨 상태 검사 필요 있다 없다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고, 뭐 윈도우에 내장되어 있는 게임이나 이런 것들 있을 때 그냥 언제든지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소프트 업데이트. 뭐 이것도 근데 뭐 소프트 업데이트 뭐 필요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디스크 분석기라고 있는데 이제 프로그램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 내 디스크에는 어떠한 파일들이 프로그램 외에 사진과 영상들이 있는가를 보고요. 간혹가다 뭐 중복 파일이 있을 것 같다 그러면은 찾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은 파일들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아무거나 지우시면 어, 컴퓨터에 이상이 생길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사진 파일이라던가 아니면 똑같은 파일이 두 개, 세 개 있을 때 그때 지워주시면 됩니다. 시스템 복원이 있는데 옵션, 옵션에서 보면 뭐 무료 평가판 시작, 프로로 업그레이드 있는데 그냥 필요가 없고요. 자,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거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상태 확인해서 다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그냥 다시 시작 누르시고 시작만 누르셔도 되고요. 맞춤형 정리해서 분석해서 클리너 실행하시면 되고요. 레지스트리에서 문제 검색하고 문제 검색을 하시고 문제 검토를 하시고 백업까지 하시면 지워집니다. 자, 그리고 도구에서 다른 거는 뭐 만지실 필요 없지만 여기에서 설치 제거해서 아, 내가 불필요한 프로그램들이 있다. 뭐 윈도우에 내장된, 윈도우 텐에 내장된 게임이라던가 스토어라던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여기서 어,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CCleaner에 대해서 마칠 건데요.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 주시고요. 다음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